뭔 소리야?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자, 이렇게 말들이 많은 것 같아서 현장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에겐남 마블입니다. 솔직히 본인이 생각해도
솔직히 본인이 생각해도 에겐은 아니다. Yes or no.
당연히 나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죠. 아니, 말이 되냐고. 어? 나도 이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데를 한번 또 찾아봅시다. 바로 여러분들 그냥 해볼게요. 그렇다면 하나 더 해볼게요. 자, 깜짝 놀랄 결과 도착. 믹스남이라네요. 처음으로 다른 의견이 나왔습니다. 테스트를 오늘까지 해서 총 다섯 개를 돌렸고요. 다섯 개 중에 네 개는 에겐남으로 나왔고, 지금 마지막 테스트 하나에서 믹스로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약간 그래도 테토 성향을 좀 어, 어느 정도 쳐줬어요. 물론 네, 여러분들도 인정 못한다는 거 알아요. 압니다. 나도 그랬으니까. 나도 처음에 테스트 보고 뭐 이딴 게 다 있지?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포기하면 편하다는 말. 여러분, 포기하면 편합니다. 어떡해. 테스트 지금 어? 테스트 몇 개가 에겐이라고 하던데 뭐 에겐이겠지. 근육이 많은 에겐남. 네, 에겐남입니다. 네, 에겐남 마블. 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